문제가 생긴 환자분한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유효 성분이 아니라 피부에 독이 되는 성분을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남들보다 아름다운 동안 얼굴의 비결. 안녕하십니까. 강남 연세라인의원의 대표 원장을 맡고 있는 안성환입니다. 오늘은 품절 대란을 넘어서 홈 케어 아이템으로 자리 잡은 리들샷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왜냐면 리들샷을 쓰고 병원을 찾아오는 분이 너무 사실 많이 늘었어요. 피부가 뒤집어지고 여드름이 이제 전체적으로 나오면서 붉게 변하고, 심각한 경우에는 이제 피부염처럼 건들기만 해도 이제 고통스러울 정도로 예민해진 분들이 많으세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문제가 생긴 환자분한테는 몇 가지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리들샷을 안전하고 효과 있게 쓸 수 있는 주의사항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리들샷이 이 안에 들어있는 spicule, 미세침 때문에 이제 유명해졌잖아요. 각질도 제거해주고 유효 성분들을 잘 침투하게 해준다는 건 말씀 안 드려도 이제 다들 아실 것 같아요. 그런데 리들샷을 사용하시면서 유효 성분이 아니라 피부에 독이 되는 성분을 넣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AHA라고 하는 거, AHA, 그다음 BHA, 그리고 이제 레티놀 성분이에요. 셋 다 이제 유명해서 다들 이제 화장대 하나씩은 있으실 텐데요. 이 세 가지 성분의 공통점이 각질을 녹이거나 빠르게 이제 탈각시켜서 피부 재생을 이제 돕는다는 거죠. 그런데 이 리들샷에도 이제 각질을 빠르게 제거하는 성분이 있거든요. 이걸 함께 사용해 버리면 우리에게 이제 필요한 각질 세포들, 즉 피부를 이제 보호하는 그런 세포들까지 탈락할 수 있습니다. 피부 장벽이 약해지고 외부 자극이 이제 취약해지면서 점점 이제 민감한 피부로 이제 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리들샷 사용하고 마무리하실 때 아나 바하, 레티놀 성분은 이제 피하고 하이알루론산이나 판테놀처럼 피부를 안정시켜주는 그런 이제 성분을 쓰시는 걸 이제 추천드립니다. 리들샷 사용 직후에는 작은 spicule이죠. 그런 것들이 이제 피부 안으로 침투되면서 피부가 열려있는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이때 정말 세균 감염에 주의하셔야 되는데요. 많은 분들이 손을 잘 씻는 건 이제 알고 있지만 잠잘 때 베개 조심을 잘 안 하시더라고요. 매일매일 우리가 이제 베개 커버를 이제 교체하는 게 아니라면 베개에 정말 많은 세균이 있거든요. 요즘같이 날씨가 이제 후덥지근하면 땀, 노폐물 때문에 상태가 더 안 좋겠죠. 그래서 이제 리들샷을 사용한 당일날 주무실 때는 베개 커버를 교체하거나, 그게 너무 힘들면 깨끗한 수건을 이제 베개 위에 깔아주시는 그런 걸 이제 추천드립니다. 깨끗해 보여도 베개 때문에 이제 트러블 올라오신 분들이 정말 많아요. 깨끗한 수건 한 장만 깔아준다면 세균 침투로 인한 피부 뒤집힘을 정말 많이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여드름 피부에 좋다고 해서 썼는데 피부가 난리 났어요. 이게 이제 환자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리들샷에 들어간 spicule에 염증 완화 작용이 있어가지고 여드름 피부에 이제 추천을 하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좀 위험하다고 봐요. 여드름은 사실 이제 모공이 꽉 막힌 상태에서 모공 안에 있는 여드름균이 염증을 만들면서 생기는 거거든요. 막 여드름이 이제 올라오기 시작할 때 여드름균이 활발하게 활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진정을 시키겠다고 리들샷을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사용해 버리면 여드름균들이 이제 다른 부위로 이제 옮겨가기가 쉽겠죠. 이렇게 이제 얼굴 전체에 여드름이 이제 확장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드름이 올라올 때는 리들샷 사용을 멈추는 걸 권장드리고, 염증을 이제 완화하는 그런 다른 치료를 먼저 진행하신 후에 여드름이 이제 어느 정도 없어질 때쯤 리들샷을 사용하는 게 올바른 방법일 것 같아요. 리들샷이 생각보다 자극이 많이 되는데 염증성 피부에는 이런 자극이 안 좋을 때가 훨씬 많습니다. 오늘은 이게 품절대란 리들샷을 안전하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주변에 이제 리들샷을 쓰고 피부가 뒤집어지신 분들이 있다면 공유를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강남 연세라인 의원의 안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동안 얼굴의 비결.